뭘까요?
제가 접수를 했으니까 제가 맡겠습니다. 맡길 제가 접수했어요. 삼인조 강도가 커피숍을 털었는데 총을 꺼내드는 요리사를 먼저 사살한 후에 손님들은 화장실로 끌고 가서 살해했더군. 드릴 말씀이었군요. 이번 스미스 반장하고 나야 왜?
너 안 온 거야? 잠깐! 기억해둬. 난 은서 너를 좋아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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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브람스 씨디 이 근처까지 온 김에 빌려주려고 들렸어. 나한텐 생각하고 싶지 않은 과거가 있어. 널 보면 나도 모르는 새 그걸 떠올리게 돼. 은서는 나하고는 너무나 다른 게 많은 아이다. 그걸 깨닫고 무작정 도망치려 했어. 은서 네 잘못도 아닌데. 그걸 느낀 건 지난주던가 니네 집에 갔을 때 새삼스레 우리 집하고는 다른 걸 발견했지. 아, 보통 가족은 이렇구나. 나 사실 양자거든. 지금 아버진 우리 진짜 아버지의 제일 큰형이고 내 큰아버지야. 난 지금 부모님을 좋아하지만 은서 너네 집처럼 뭐든지 말하고 응석 부리고 그런 건 못 해봤어. 그런 것들이 신경 쓰였어. 날 낳아준 부모는 정말 대책이 안 서는 사람들이었나 봐. 사기와 도박에 빠져들어서 결국엔 빚만 잔뜩 지고 어디로 증발해버렸대. 나만 남기고 가문의 수치였을 거야. 지금 부모님한테 맡겨지고서 친척들이 다 모인 적이 있어. 아이가 모를 테지 했을 거야. 날 보며 그러더라. 부모가 그러니 자식이 제대로 될 리 없다고. 그래서 난 결점이 없는 인간이 돼야만 했어. 반드시 내 자존심을 걸고서도 키워준 부모님을 위해서도 그렇게 노력해온 나 자신한테 만족하고 있었어. 은서 널 만나기 전까진 왜 하필 은서였을까? 처음엔 나하고 닮아서 네가 좋았어. 근데 너를 알면 알수록 새로운 내 자신이 보인 거야. 나한테 그런 면이 있을 줄 정말 몰랐어. 그러다 한 가지 생각이 떠올랐어. 어쩌면 지금까지 나라고 믿었던 것이 억지로 만들어진 가짜였던 게 아닐까? 내 마음속엔 또 하나의 진짜가 있는 게 아닐까? 그러다 보니 머리가 복잡해졌어. 혼자선 감당하기 힘들 정도로 말이야. 넌 내 가면을 차례차례 벗겨냈지. 넌 나한텐 빛이었어. 어둠을 비추는 빛이었다고. 빛은 그 존재만으로도 어둠을 더욱 두드러지게 해.
내 마음속에 있는 어둠을 솔직히 말해 널 증오했어. 그래서 피했고. 그게 최악의 인간이면 어떡하니? 내 친부모의 피를 이어받아서 말이야. 난 그 사실이 끔찍해. 난 그렇게 엉망으로 살면 안 돼. 아버지를 위해서도 어머니를 위해서도.
아니라고 딱 잡아떼도 소용없어. 그 녀석이 여기 있는 걸 다 알고 왔으니까. 자, 어서 내놓으시지. 남도일 말이야. 어서 나오라고 해. 남도일이 감기라고? 그 녀석 어디 있는지도 모른다면서 감기 걸린 건 어떻게 알아? 남도일이 전화를 해? 그 소문이 맞긴 맞구나. 네가 남도일의 여자친구라는 소문 말이야. 너랑 맨날 붙어다니는 정보라가 그러더라. 남도일이 학교에 안 나오는 것도 네가 숨겨놓고 혼자만 만나기 때문이라던데? 미란이 말이 맞잖아. 늦게 나타난 주제에 뭐 내가 틀렸다고? 어디가 어떻게 틀렸는지 어디 말해보시지. 내 추리가 왜 틀렸는지 설명해봐. 남도일! 틀림없다니까. 그렇게 못 믿겠으면 확인해봐.
아, 이래?
자, 속주머니 속에 열쇠가...
아, 일어나.
어, 이럴 수가. 말도 안 돼. 분명히 그 속에 들어가 있어야 하는데 낚싯줄이 통과했으니까. 뭐라고? 이런 녀석이 칸의 후계자라고? 난폭한 데다 비겁한... 그래, 좋아. 네 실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당장 증명해봐. 자, 덤벼라!
툴리오, 이렇게 끝날 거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니? 제일 아쉬운 건? 내가 아쉬운 건 어, 죽는 거 빼고 말이야. 멋진 모험이 시작도 하기 전에 끝나버렸으니 아무도 우릴 기억 못할 거 아니니.
뭐냐? 지도잖아.
이 지도에 있는 거랑 똑같아.
야?
휘파람 바위에 시냇물 산까지도 똑같아. 너도 말했었잖아. 엘도라도가 있을 수 있다고. 네 말이 맞았어. 이게 진짜 엘도라도로 가는 바로 그 지도였어. 그렇다면 공격하는 순간을 노리는 수밖에 없겠어. 지금이야. 비타! 야! 자! 야! 간다! 야! 자! 토네이도 돌려차기! 아이고 망했다. 이거 잘하긴 뭘 잘해. 아이고 죄송합니다 시장님. 이름도 비슷하고 모자 쓴 것도 비슷하고 해서. 아이 게다가 캐피맨이 맞다고 하는 바람에. 네가 그랬잖아. 어? 치사하게 너만 살겠다.
별가 말이 맞아. 이건 웃어넘길 일이 아니야. 내가 아는 사람이 그러는데 아는 사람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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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촌이. 깐깐징어 잠깐만. 깐깐징어 제발 마음 풀어. 이제 다시는 이런 장난 안 칠게. 약속해. 그래, 너 말고도 장난칠 사람은 많으니까. 그렇죠 사장님. 아, 안녕하세요 선장님. 그동안 잘 계셨죠? 해파리 잡으러 가려다 선장님 생각이 나서 전화드렸어요. 저랑 같이 가실래요? 저는 언제나 좋아요. 월화수목금토일 선장님이 편하신 시간만 말씀하세요. 길도 한 걸음 못하랬어. 아직까진 괜찮군. 이 정도면 나도 할 수 있을 거야. 아, 아 이런 살려줘. 저리 가지 못해.
저리 가란 말이야. 집 살려줘, 살려줘. 아, 그럼 잘 됐다. 그냥 놔줄래. 그래, 집에 가서 네 친구들이랑 놀아. 얼른. 해파리 넌 우리처럼 바다 밑에 붙어 다닐 필요 없잖아. 안 그래? 난 모두가 그걸 좋아하는 줄 알았어. 그래서 일부러 자꾸 바지를 찢은 거야. 더 좋아하라고. 하지만 그것 때문에 모두가 날 떠나버렸어. 심지어 그 친구마저도. 바로 이것 때문에.
여자친구를 곁에 두기 위해서 스펀지송은 자기 바지를 찢었네. 하지만 그런 스펀지송을 여자친구는 떠나가 버렸다네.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돼버린 걸. 진정한 친구를 사귀기 위해서 진실한 마음 하나면 되는 걸. 나는 도대체 왜 싸구려 웃음으로 친구를 사귀려 했던가. 바보처럼. <laughs> 나는 이 황야를 떠돌아다니는 하이에나. 야무차란 어린애를 상대로 하나도 멋이 없지만 살아서 이 황야를 나가고 싶거든. 돈이나 캡슐을 내놓으시지. 아는 녀석이냐? 약한 자를 괴롭히면 안 되지. 부활, 내가 너 대신 톡톡히 복수를 해주마. 놀라운 분이야. 아이들을 쓸데없이 놀라게 하지도 않고 거기다 집까지 다 함께 움직이게 해서 안전하게 보호까지 하고 말이야. 살아서 돌아온 사람들의 묘사가 일치해요. 늑대보다 덩치가 크고 총도 무서워하지 않는답니다. 캐나다에서 전투를 하셨다고요. 로르시에가 여잔데 장에서 돌아오다 녀석한테 당했어요. 같이 동행한 사람들이 도와줘서 살아나긴 했지만 얼굴 반쪽이 날아가 버렸죠.
네가 완전히 돌아버린 거 아니야, 형? 어. 여길 열면 몇 그래프가 올라갈지는 아냐고! 알게 뭐야! 구해서 어쩌려고! 어차피 괴로워하다 죽을 뿐이야. 그딴 것도 몰라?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떻게 된 거야? 왜 강력반에서 나온 거지? 문제가 생기면 어쩌려고 그래? 확실한 거야? 난 이 사건을 오랫동안 준비했어. 이대로 끝내선 안 돼. 보고라고요? 무슨 보고 말이죠? 서로 믿고 하는 거 아닙니까? 매번 보고하다간 탄로날 겁니다. 반장님 혹시 절 믿지 못해서 그러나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잊지 마세요. 난 이번 일을 위해 많은 걸 잃었어요. 이 말을 왜 하는지 알아요? 미안합니다. 작전의 성과로 우리가 보호한 네이티브 엘터는 총 마흔한 명입니다. 최우선 목표였던 제일 급 범죄자 엔피 삼이이팔은 우리와 투쟁 중 산사태에 휩쓸려 현재 행방불명 상태입니다. 저희 부대 손실은 B급 대원 아스카 한 명. 예, 맞는 말씀입니다. 가도 돼. 괜찮아, 가. 어서, 어서 가라니까. 고향으로. 잘 부탁한다. 그 누구도 널 길들일. 낮게 더 낮게 애들이 한 짓처럼 보이게. 몰랐어? 난 분위기 보고 바로 알겠던데. <laughs> 이런, 현장에 알린다. 놈이 돌아왔다. <laughs> 존스가 걔한테 색칠을 해놨잖아. 아, 우리는 광장에서 두 사람을 쫓을 거야. 청음 위치는 세 군데가 될 것이고 단일 지향성 마이크가 달린 비디오 두 조를 운영한다. 그래? 삼 번이야. 존 스피들러 클룩. 세 사람은 현장을 맡는다. 로버트를 따라서 움직이는데 내 지시를 따라야 돼. 가랄 때 가는 거야. 인수인계도 내 지시를 따른다. 아, 그리고 초보자를 위해서 말하는데 가시선이 제대로 맞지 않으면 무슨 소리인지 알아들을 수가 없어. 알았나? 알았어? 이, 이 못된 도둑놈을 처벌해 주십시오. 저의 소를 오십 마리나 훔쳤으면서 자긴 안 그랬다고 시치미를 떼고 있어요. 나는 우리 어머니한테 자꾸 추근대지 말라니까요. 제겐 말이 없습니다. 그러니 다른 걸 원하시면 말씀하시죠. 그렇다. 힘없는 사람들을 괴롭히다니 부끄러운 줄 알아야지.
아이, 저기 초행길이라 잠시 헤맸걸랑요.
님들 죄송합니다. 까마득한 후배가 이런 말을 할 자격은 없지만 아버지에 관한 일이니 말할 기회를 주셨으면 합니다. 음. 이번에 아버지께서 경찰에게 당하게 된 거는 조직을 위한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추측에 우리 조직 내부에는 경찰이 보낸 첩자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것도 여러 명. 그자는 이 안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확실한 증거를 잡기 전까지는 절대 말하지 않을 겁니다.
아준.
아닙니다, 형님. 제가 한 가지만 말씀드리죠. 아버지께서는 수년 동안을 여러분을 위해 열심히 일해왔습니다. 이제 조직을 위해 일하다 사고를 당하게 됐으니 여러분께서도 그를 위해 무슨 일이든지 해야 됩니다. 바로 첩자를 색출해내는 일입니다. 감히 한 말씀 드리죠. 누구든 첩자를 색출해내는 사람이 있다면 저 자리에 앉도록 하십시오. 아무래도 난 아직 나 자신의 힘만으론 부족해서 뭔가에 기대고 싶은 나약함을 버리지 못한 모양이야. 불안감 때문에? 아니, 이건 단순히 끝이 없는.
힘을 힘을 갈고 토토사이. 철새야가 불쌍하단 생각이 안 드나? 명검을 통나무 다루듯 이누야샤는 저 검을 그저 힘으로 휘두르고 있을 뿐이다. 주인에 따라서 칼은 살아나기도 하고 죽기도 하지. 그 얼굴은 어찌 된 거냐? 말하기 싫으면 말하지 않아도 좋아. 뭐가 기쁜 거지? 그냥 한번 물어본 것뿐인데. 흠, 그건 적절한 예가 아니군. 난 궁지에 몰린 적이 없어. 이누야샤, 너는 공포심도, 아니, 그건 고사하고 고통조차 못 느끼는 거냐? 요기의 피에 마음을 먹혀 자신이 누구인지도 모르며 죽어 없어질 때까지 싸움만 계속할 뿐이라. 박선홍의 말을 확인하기 위해서 네 놈을 쫓아 일부러 여기까지 왔다만. 흠, 딱한 놈. 잘 알았다. 네 주제를 알아라, 이누야샤! 이누야샤, 반이면 반이어답게 땅을 기어라! 언젠가는 죽인다. 하지만 지금처럼 자신이 누구인지조차 모르는 놈은 죽일 가치도 없어. 안 됐지만 난 사원의 구슬 따위엔 관심이 없다. 자유로워지고 싶다면 네가 그 조각을 써서 나락을 직접 쓰러뜨리면 되지 않나? 내가 너를 도와야 할 이유가 없다는 말이다. 혼자서 싸울 자신이 없다면 배신 따위는 생각지도 마라. 필요 없다. 자, 켄, 내 편은 너 하나로 충분하다. 명심해라, 이누야샤. 비천한 인간한테 마음을 빼앗긴 나머지 봉인당해버렸던 너 따윈 이 싸움에 참가할 자격이 없어. 나락, 네 놈은 내가 여기 온 건 링을 구하러 온 게 아니라는 것쯤은 알고 있겠지? 그래서 네 뜻대로 나를 끌어내는데 성공했다 이거냐? 네 용건은 나중에 천천히 들어주겠다. 그때까지 네 놈이 살아있다면 얘기지만. 흠, 천한 요괴들을 끌어모았군. 나락, 그게 네 놈의 정체냐? 나락, 너같이 하찮고 비천한 요괴는 아무리 기를 써봤자 내 몸에 손가락 하나 댈 수 없다. 어리석은 놈! 네가 감히 나한테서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으냐? 네가 죽였나? 나락의 최맹승을. 어리석고 미련한 이걸로 나락이 숨어있는 곳을 찾아낼 방법이 완전히 사라졌다. 지금 그 말을 믿으라는 거냐? 변명치곤 너무 유치하군. 이누야샤, 난 지금 너 같은 놈을 상대로 놀아줄 기분이 아니다. 오늘 걸리는 녀석은 전부 다 끝장이야. 녀석이 지금 그런 짓을 했다면 당장에 베어버렸겠지. 지금 내가 쫓고 있는 건 저 녀석이 아니라 나락이다. 괜한 싸움은 할 필요 없어. 피와 토끼 냄새가 나길래 와봤다. 너란 걸 알고 있었어. 천생활은 구할 수 없다. 가는 거냐? 웃으며 떠났다. 구하지 못하는 건가?
구하지 못하는 건가? 천생아, 겨우 이런 것 때문에 널 죽게 하고 말았구나. 링의 목숨과 바꿔 얻을 수 있는 건 세상에 없어. 이제 걱정할 것 없다. 아버지께서 무슨 생각으로 내게 천생아를 물려주셨는지 그런 건 이제 상관없다. 하지만 시신키! 너 같은 녀석에게 호락호락 줄 목숨은 없다! 상당히 궁지에 몰린 것 같구나, 나락. 그럼 이 세쇼마루가 널 구원해주마.
혼자라도 괜찮다고 생각했어. 생각했어. 아무것도 믿지 않는 눈이었어. 눈이었어. 세상은 어둡기만 해. 누구도 믿을 순 없어. 하지만 이젠 모든 게 달라졌어. 널 만나고 빛을 봤어. 믿을 수 없는 일이 생겼어. 새로운 세상을 만들어가. 너와 함께라면 분명 멋질 거야. 나를 알아준 단 한 사람, 단 한 사람. 나만의 특별한 너를 위해 둘이 함께라면 분명 빛날 거야. 언제까지나 널 지켜줄게.
아, 이런 자는 사람을 기습하다니 예의가 없으시군요. 삼장과 오공 쪽은 어때요? 괜찮아요? 오공? 아, 아, 아니요. 그건 아니지만.